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 없이도 머리를 감거나 아니면 물 없이도 몸을 씻을 수 있는 이 노린스 요 샴푸하고 요 바디 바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려고 해요. 보통 환자분들이 있는 경우에는 몸을 어떻게 씻기지, 아니면 머리를 감아야 되는데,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상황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뭐 누워 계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 혼자 하시긴 하시는데, 그럴 경우에 어르신들께서 힘도 없고 왠지 또 겨울에는 또 화장실까지 가서 씻기 귀찮고 또 잘 안 씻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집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를 물 없이 감겨줄 수 있는 요 샴푸하고 몸을 씻을 수 있는 이 바디 바스에 대해가 나오거든요. 이런 제품을 한번 설명드려 보려고 해요. 먼저 요 바디 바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병에 들어 있고요. 여기를 이렇게 꼭지를 여시면은 이렇게 따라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요 몸을 씻을 수 있는 이 바디 바스는 요게 지금 1리터의 물이거든요. 이 1리터의 물을 요 뚜껑 있잖아요. 병 뚜껑 요 한 두 번 정도 하셔가지고 이렇게 따라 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따라 주셔가지고 여기에 한 두 번 정도로 1리터 물에 희석해서 이제 수건에 이렇게 적시셔가지고 몸을 이렇게 닦아주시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요 그릇 같은데 이제 요 물을 받아서 희석해서 이제 담아서 요 수건에 이렇게 물을 적시셔가지고 꼭 짜신 다음에 어느 정도 물기가 있으신 다음에 이제 몸을 이렇게 씻어 주시는 거예요. 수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씻어 주시고 따뜻한 물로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마른 수건으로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닦아 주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바디 샴푸 같은 경우는 요거는 샴푸거든요. 머리를 물 없이 감을 수 있는 건데요. 얘는 직접 이렇게 꼭지를 여시고요. 그 머리에 이렇게 부어주시는 거예요. 충분하게. 이거 머리라고 생각하시면은 머리를 충분히 적셔졌다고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부어주신 다음에 이제 그 머리 감듯이 이렇게 샴푸를 손가락으로 두피나 아니면 이제 머리 같은 경우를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이제 감겨 주신 다음에 또 똑같이 요 마른 수건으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다 충분하게 이제 이렇게 말려 주시고, 그런 다음에 이제 드라이기로 이렇게 말려주시면 되거든요. 그럴 때 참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이런 제품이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시거든요. 그럴 때 이 몸을 닦아주는 요 바디 바스, 그 다음에 머리를 물 없이 감겨드릴 수 있는 이 바디 샴푸가 있으니 이런 제품을 의료기 상사에 오셔서 이제 상담하신 다음에 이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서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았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사실 캠핑 같은 경우나 아니면 해외여행 장기간 뭐 비행기 타거나 이럴 때도 사실 머리나 이제 몸 같은 씻기가 참 힘들잖아요. 그런 경우도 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도 제가 왕왕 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바디 샴푸, 머리가 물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샴푸, 그 다음에 물 없이 몸을 닦을 수 있는 바디 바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았습니다. <laughs> 그럼 영상 이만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